하남시가 다음 달부터 대중교통의 모세혈관으로 불리는 마을버스 노선을 확충 운영합니다. 광주시는 경강선 연장의 제오 차 국가철도망 계획 반영을 위해서 관련 용역에 나서는데요. 하남과 광주 지역의 교통 현안을 오용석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빠르면 다음 달부터 하남시 미사지구와 위례지구에 세 개의 마을버스 신규 노선이 운행에 들어갑니다. 신설되는 노선은 위례지구에서 성남시 복정역까지 오가는 노선과 미사지구를 시계방향과 반시계방향으로 순환하는 각각 한 개의 노선씩입니다. 해당 노선 한 곳당 여섯 대의 마을버스가 투입돼 모두 열여덟 대가 운행하게 됩니다. 위례복정 노선은 모두 십사 점 이 킬로미터 구간으로 배차 간격은 십 분이며 미사지구 순환 노선을 오가는 마을버스는 십오 분의 배차 간격으로 운행합니다. 이에 따라 하남시내 마을버스 운행 노선은 기존 열다섯 개에서 모두 열여덟 개로 확대됩니다. 관련해서 이달 초 하남시는 이천이십삼 년 하남시 마을버스 신규 노선 운송사업자 모집 공고에 들어갔습니다. 이번 마을버스 신규 노선 확대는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가 감일, 위례, 미사지구를 광역교통개선 집중관리지구로 선정한 뒤 지난 사월 발표한 보완대책의 후속 조치입니다. 광주시 교통인프라와 관련해서는 태전 고산지구 주민들에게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. 광주시가 오는 이천이십육 년 예정된 제오 차 국가철도망계획 신규 추진 사업에 경강선 연장 사업이 반영될 수 있도록 내년 유월 완료를 목표로 다음 달 중 용역에 착수하기로 했습니다. 사전 타당성 용역은 경강선 삼동역에서 용인시 남사까지 사십 점 이 킬로미터 구간을 놓고 진행되며 용역비 이억 원 중 육십 퍼센트는 용인시가, 사십 퍼센트는 광주시가 부담하게 됩니다. 광주시는 경강선 연장을 통해서 경기 동남부 교통 상습 정체 지역인 태전, 고산, 양벌 지역 등의 광역교통 문제를 해결한다는 방침입니다. 딜라이브 뉴스 오용석입니다.